<clears throat> 길 되게 이쁘죠? 여기는 아사히카와. 홋카이도에서 삿포로 다음으로 대도시인데 여기가 그 노선이 많아가지고 한 중간에 있어서 뭐 BA 후라노로도 갈 수 있고, 여기 이제 대단한 가게가 있습니다. 이거는 단언컨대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일본이 아니라 세계에서 단연컨대 양고기 가장 맛있는 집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진짜로. 그 빠니보틀이랑 영알남이랑 박민정, 60명 여기서 또 두세 시간 정도 기다렸다 먹었거든요. 그리고 완전 shout out을 해줬어. 그래서 한국인들 좀 많이 몰릴 것 같거든. 원래도 waiting을 한 2시간 정도를 했었는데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 잠깐만, 미친 거 아니야? 나 여기 <laughs> waiting이 너무 많아서 waiting 건물을 따로 만들었어요. 다이코쿠야 waiting room이네. 와, 씨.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애기들 여기서 좀 쉬고.
で、荷物、でセットの方ですね、お肉に味付いてないので、お手元のタレにつけていただくか、こちら黒いケースが塩コショウベースのオリジナルスパイスになるので、こちらを茶色い小さい小皿に入れて、でお肉なんですけど、今焼いてる下の部分白くなってきて、赤身の部分がふっくらしてきたらひっくり返してあげていただきます。
はい。はい。はい。
今焼き始めた面3割の7対3の割合で焼いていただくと美味しく召し上がれます。
자, 이 첫입 바로 조지겠습니다. 와, 진짜 녹는다, 녹아. 너무 맛있다, 진짜. 양의 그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 그리고 그 고기 육향? 그 냄새가 확 퍼지는데 진짜 좀 기분 좋은 육향이야. 여기 거 징기스칸 먹으면 딴 데서 못 먹어. 딴 데는 그래도 좀 누린 맛이 나거든. 타레에 푹 찍어서 그냥 바로 무자비하게 입으로 들어가는 거야. 양고기는 좀 질기잖아. 여긴 그냥 소고기야, 소고기. 겁나 부드러워.
고급 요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두 개로 한번 해볼게요. 한 개에 15,000원짜리 특양. 아, 비주얼 폭력적이다, 야. 와, 씨, 마이야르 일어나는 거 봐봐라, 이거. 미쳤다, 미쳤어. 씨, 하나도 안 익었네. 되게 폭력적이다, 폭력적이야. 이거를 소금에 푹 찍어서. 와, 씨. 마지막은 양 소세지. 소세지를 기름에다가 약간 태우는 느낌으로. 어? 바싹 구워야지 맛있을 것 같아. 양냄새가 조금 나고 탁탁탁탁 터지는 식감이 있어요. 이거는 양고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먹으면 맛있겠다. 그리고 밥 반찬이야. 이거 좀 짭짤해. 그리고 퀄리티 높은 것 같아. 내 취향은 아니긴 해. 나는 최대한 비린 맛이 덜 나야 되거든. 마지막 아이스는 양 우유로 만든 아이스거든요. 아이씨, 그냥 먹자. 엄청 진한데요? 하겐다즈 먹는 느낌이야. 근데 400엔 주고 먹고 싶진 않다 이거. 나쁘진 않은 것 같아.
お客様控えです。
ごちそうさまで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7,300엔? 가성비 집에서 이 정도 먹은 거는 거의 뭐, 제가 위가 진짜 작거든요? 고깃집 가면, 특히 삼겹살집 가면 한 3, 4만 원치밖에 못 먹어. 배불러서. 한 6, 7인분, 아니 7인분 정도 먹은 것 같아. 6개, 7개. 메뉴 한 6, 7개 정도 시켰으니까. 진짜 많이 먹은 거지. 배 찢어질 것 같아. <laughs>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숙소도 제가 옛날에는 음식은 무조건 맛있으면 장땡이지 라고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일본에서 여기서 매니저 일도 해보고 이곳저곳 여행하면서 접객을 예전보다 조금 주의 깊게 본단 말이에요. 내가 아까 접객 얘기했잖아. 별로 안 좋다고. 너무 좋아. 그냥 일반적인 그런 적객 좋은 아줌마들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웃으면서 막 네, 여쇼 하면서 막 하니까 뭔가 더 접객을 잘하는 것처럼 보이더라고. 맛있는 맛집에서 접객까지 좋으면 그냥 뭐 게임 끝난 거지 뭐. 근데 좀 정신 없을 수는 있어요. 여기 큰 소리로 얘기하다 보니까. 여기는 그냥 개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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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개추 드릴게. 삿포로가 아니라 일본 전체에서 3등 안에 드는 집이다라고 단언컨대 얘기할 수 있습니다. 진짜로. 일본이 아니라 오늘 여기서 촉촉하게 느끼고 갈게요. 여기까지.